<clears throat> 말씀의 주인공은 오네시보로이고요. 말씀의 스토리는 제가 자꾸 이게 버릇처럼 이러면 안 되는데 배경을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말씀을 좀 자꾸 드리려고 하는 버릇이 저도 모르게 들게 돼서 도움이 되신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하는 건데요. 바울은 지금 감옥에서 이 디모데 후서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바울이 지금 감옥에 두 번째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먼저 번에 옥에 투옥되었다가 풀려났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두 번째 다시 들어왔는데 이때 문제가 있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에서 약 3년 동안 머물면서 복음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공동체에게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그곳에서 바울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을 다해서 바울이 제자들이라고 부를 수 있는 몇몇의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을 길러냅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디모데였습니다. 그리고 이 에베소 공동체에서 아직 젊은 나이에 경제적이나 여러 가지 것으로 봉사하기보다는 바울의 가르침을 열심히 배웠던 이 첫 번째 사람이 디모데고, 그래서 디모데는 바울이 그곳에서 3년을 가르치고 또한 이 에베소 교회에 그리고 다른 여러 지역 교회에 바울의 말을 가지고 바울의 가르침을 받은 것을 교회에 전하는 그런 사역자로 성장시키고, 그 디모데와 함께 배웠던 두 사람의 이름이 오늘 등장합니다. 부겔로와 허모게네입니다. 이 두 사람도 에베소에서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섬기고 성경을 가르칠 때 디모데와 함께 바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디모데와 같은 사람으로 세우려고 노력했던 두 사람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오네시보로, 이 사람은 나이가 조금 많습니다. 그리고 이 오네시보로는 바울의 말씀을 열심히도 들었지만 그때 당시에 에베소 교회에 이 바울이 3년 동안 있으면서 말씀을 가르치고 교회를 성장시킬 때 이 오네시보로가 경제적인 것뿐만 아니라 봉사와 섬김으로 디모데나 이 부겔로, 헤모게네가 그 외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잘 배울 수 있도록 섬기고 봉사하고 힘쓰고 애쓴 그러한 사람입니다. 이 네 사람, 디모데, 부겔로, 허모게네, 오네시보로, 이 네 사람은 에베소에서 바울에게 열심히 성경을 배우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충성하는 것을 복되게 여기고 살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보면 바울이 아시아의 모든 사람이 나를 버렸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요.
예루살렘에 있는 공동체가 믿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회당에서 교회들, 예수 공동체가 분리되어 나온 직후에 이 교회의 성도들은 임박한 종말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곧 오신다라는 생각에 그들끼리 똘똘 뭉쳐서 재산도 팔고 자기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교회에 헌납하고 함께 공동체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께서 자신들이 기대한 것처럼 빨리 오시지 않고 예수님의 12명의 제자들 중에 이제 여러 이유로 생을 달리하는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박해는 점점점 더 심해져서 이들이 예루살렘을 떠나 에베소, 고린도, 안디옥 여러 이 지역으로 흩어져서 그나마 예수 공동체가 핍박을 받아 그 예루살렘이 아닌 다른 지역에 있는 회당 공동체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회당 공동체에서 그들을 처음에는 돌봐주고 일거리도 소개시켜주고 믿음의 형제들로 받았다가 약 3, 4년이 되지 못해서 이들을 다시 추방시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들은 예루살렘에서 쫓겨나고 10년이 못 되어서 회당 공동체에서 쫓겨나는 일이 벌어집니다. 그렇게 자신들만의 교회라는 이 예수 공동체를 세워서 자기들끼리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또 예루살렘 유대인들의 핍박을 견뎌가면서 그나마 열심히 신앙 안에서 살아가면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때에 두각을 나타냈던 사람이 오전에 보았던 베드로, 그리고 오늘 이 편지를 쓰고 있는 바울입니다. 이 두 사람이, 베드로는 유대인을 중심으로 바울은 이방인을 중심으로 예수 공동체의 사람들에게 신앙을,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계속해서 가르치고 그들이 포기하지 않도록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큰 문제가 하나 터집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약 30년 뒤, 정확히는 31년 6개월 정도 지났을 때 AD 64년 7월 19일 날 로마에 대화재가 발생합니다. 로마시에 반절이 불타버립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황제가 우리가 잘 알고 이름을 들어봤을 네로입니다. 이 네로 황제가 64년 7월 19일 로마의 대화재 이후에 이 불을 기독교인들이 질렀다라고 말하면서 핍박했던 것에 떠나서 이제는 공개적으로 아예 대놓고 기독교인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어라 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대부분 로마 시민이 아니었기 때문에 재판 없이 현장에서 즉결 처형당했습니다. 로마 시민은 세 번의 심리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는 로마 황제에게 직심을 요구할 권리를 로마 시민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로마 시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기에 이들은 64년 7월 이후로 잡히면 죽는 겁니다. 네로는 로마 시 절반이 불탄 이 사건을 기독교인들의 방화로 돌렸고 이 책임을 묻는다 하여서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원형 경기장에서 맹수들과 싸우게도 하고 끓는 기름강에 넣어 튀겨 죽이기도 하고 톱으로 가로로 이렇게 썰어서 사람을 토막내 죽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 부모, 형제, 자녀들에게 무기를 주어서 서로 죽이게 하고 한 명만 살게 하는 그런 일도 했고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화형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64년 7월 이후로 이것은 곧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내가 걸리면 바로 죽는 겁니다. 이 디모데후서는 그 64년 7월 이후 약 2년 뒤에 바울이 붙들려서 이제 로마 감옥에 있는 66년에서 67년에 쓰여졌습니다. 네로의 박해가 한참 고조되어지고 믿는다는 것이 걸리면 죽는 순간입니다. 그때에 디모데는 자신이 원래 있던 에베소에서 다른 지역으로 돌아다니며 믿음의 형제들을 돌아보고 모두 다 도망쳤던, 즉 그전에 교회 지도자라고 있었던 많은 중년의 사람들, 나이가 좀 있는 사람들, 교회 리더라고 있었던 사람들이 이 박해에 많이 끌려가고 많이 잡혀가고 많이 죽임을 당하고 또 많은 사람이 무서워서 도망을 가는 그 상황에 이 젊은 디모데가 교회 리더로 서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젊은 디모데는 그 상황이 얼마나 힘이 들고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최선을 다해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위장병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에게 내가 소화를 잘 못 시킨다고 하니 물만 마시지 말고 포도주도 한 번씩 해라. 그것이 소화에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이때 당시의 분위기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바울을 회피했습니다. 두 번째, 64년도에 네로가 그 칙령을 발표하고 지금 이 디모데후서는 66년도에 쓰인 겁니다. 두 번째 로마 감옥에 들어왔고 이제는 첫 번째 갇혔을 때처럼 나갈 수 없습니다. 이미 바울에게는 사형이 언도되었고 바울뿐 아니라 기독교인은 잡으면 죽는 상황입니다. 바울은 로마 시민권자였기에 황제와 총독에게 나를 심판해라 하는 그 심판, 즉심의 권리를 지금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죽진 않은 것뿐이지 이미 바울에게도 사형이라는 것은 명확한 사실입니다.
이 상황에서 바울이 디모데 후서를 쓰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바울의 편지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위험한 일이고, 이 바울의 편지의 내용에서 칭찬은 믿음의 공동체에겐 칭찬이지만 만약에 이것이 로마의 군인들이나 감시자들에게 걸려 이 편지의 내용이 공개되면 그 안에 이름이 있는 사람들은 모두 다 바울의 친분이 있는 자이고 또한 기독교인이라는 것으로 색출되어 잡혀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때의 바울이 네 사람의 이름을 거론합니다. 첫째는 이 편지를 받는 디모데입니다. 1장 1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자신에 대하여 정확히 기술합니다. 두려움과 불안함 속에서 바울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명확히 쓰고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종이 된 바울이다. 자신의 이름을 숨기지 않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다고 당당한 것이 아니죠. 이제는 뭐 끝장났으니까 내가 뭐 그런 마음이 아닙니다. 이 고백은 이 편지를 받고 있는 디모데 때문에 하는 겁니다. 디모데야, 겁먹지 마라. 디모데야, 움츠려들지 마라. 감옥에 있는 나도 하나님의 종으로, 밖에 있는 너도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이 부르셨고 우리와 함께 한 믿음으로 지금 이 신앙의 길을 가고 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죠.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젊은 디모데가 이 상황 속에서 교회의 리더가 되어서 교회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믿음으로 끌고 가지만 얼마나 불안하고 얼마나 무섭고 또 걱정이 많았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다른 편지에서는 뒤에다 놓는 이 축도를 디모데 후서는 앞에다 놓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말아라. 하나님과 그리스도가 너를 지킬 것이다. 그의 평강과 위로와 안락이 너에게 있을 것이다. 그리고 첫 마디를 사랑하는 나의 아들 디모데야 라고 말하고 있죠. 이 편지를 받는 디모데에게 이 첫 구절은 큰 위로가 되었을 겁니다. 아마 디모데는 이 편지를 받으면서 이 줄을 읽으며 눈물을 흘렸을지도 모릅니다. 바울이 자신을 아들이라고 불러주는 것 그 이상의 위로가 이 편지 안에 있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바울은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을 것인지 고난도 받아야 한다. 네가 받는 지금 고난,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과 믿음의 공동체의 성도들이 받는 이 고난은 그리스도와 함께 받는 것으로 우리가 무서워 피할 것이 아니요 당당히 맞이해야 할 것이다.
이 편지의 배경을 알고 나면 이 편지는 디모데에게 보내는 위로요, 하나님께서 믿음의 공동체에게 보내는 위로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그 상황 속에서 15절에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에 보시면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아나니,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모든 교회의 성도들이 바울을 모른다 합니다. 왜요? 안다 하면 죽으니까요. 바울이 기독교 공동체의 리더이고 예수 공동체의 리더임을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울에게 열광했고 바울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여들었었고, 바울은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그곳에서 믿음의 사람들을 세우고 그 안에서 기독교 공동체와 믿음의 공동체를 만들어 그들이 신앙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한 사람입니다. 또한 바울은 그렇게만 하지 않고 그 안에 있는 귀신 들린 자와 병든 자를 고쳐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던 능력의 사도였습니다. 많은 사람이 추종했고 많은 사람이 바울을 쫓아다녔습니다. 그가 1차 전도여행을 떠났을 때 안디옥 교회뿐 아니라 모든 교회에서 바울을 후원하기를 기뻐했고 바울은 넉넉함을 가지고 1차 전도여행을 마쳤습니다. 2차 전도여행을 시작하기 전 핍박이 시작됐고 바울은 2차 전도여행을 핍박 가운데 자비량으로 마쳤고 설상가상 큰 가뭄이 들어 2차 전도여행이 끝날 즈음 예루살렘이 곤고하다, 가뭄으로 인하여 예루살렘의 공동체가 어렵고 힘들고 핍박뿐 아니라 먹을 것도 없다는 얘기를 듣고 아시아에 있는 많은 교회들에게 부탁하여서 헌금을 걷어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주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2차 전도여행이 끝날 때쯤 바울은 다 마치고 잡혀옥에 갇힙니다. 그리고 이제 죽을 날을 받아놓고 이 편지를 쓰는 겁니다. 아시아에 있는 모든 형제들이 나를 버린 것을 다 알지 않느냐. 왜요? 네로의 칙령을 통해서 바울과 기독교인이라고 하면 다 죽는 겁니다. 무서워서 다 숨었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부딪혀 감격하고 그 핍박을 견뎌가며 자신의 고향을 떠나 여러 도시들로 흩어져 그곳에서도 눈치 보며 처음에는 회당에 붙어있다 그 다음 떨어져 나와 그곳에 있는 사람들의 함께 생활하면서 그 모진 고통을 견뎠지만 이제 황제의 칙령으로 죽인다라는 것이 공공연하게 되고 그들의 지명수배 전단이 곳곳에 붙게 되고 군인들은 예수 믿는 자들을 찾아 즉결하여 죽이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모두 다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그때 에베소에서 3년 동안 디모데와 이 오네시보로와 함께 열심히 수학했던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떠났습니다.
부겔로와 허모게네는 에베소에서 열심히 배웠던 바울의 제자입니다. 아마 바울에게 4명의 제자를 꼽으라면 기억에 남는 제자가 누구입니까? 라고 말하라면 이 네 사람일 겁니다. 가장 나이가 어렸던 디모데, 부겔로와 헤모게네, 그리고 나이가 많아 경제적으로도 여러 봉사와 섬김으로 에베소 교회뿐 아니라 이 세 사람이 바울에게 공부할 수 있도록 말씀을 전적으로 들을 수 있도록 뒷바라지하면서 그 배움을 함께 했던 오네시보로. 이 넷이 바울에게는 정말 자랑스럽고 귀한 제자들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고통이 오고 힘듦이 오자 부겔로와 허모게네는 그 두려움으로 떠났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디모데에게 말하고 있죠. 많은 사람이 다 나를 떠났다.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다. 아마 바울은 이들을 아들로 다 불렀을 겁니다. 그만큼 귀하고 복된 제자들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내 사역을 물려받아서 이제 내 뒤를 이어서 이 복음을 감당해야 될 사람들이라고 여겼을 겁니다. 그러나 그중 두 사람이 떠났습니다. 그리고 디모데는 지금 교회를 맡아 꼼짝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때에 그에게 편지를 보내며 오네시보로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그를 다시 기억하게 합니다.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여기서의 집은 그의 가정이 아니고 오네시보로의 공동체입니다. 오네시보로의 교회의 공동체입니다. 오네시보로가 리더로 있는 그의 가정교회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원하옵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믿음의 공동체에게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사람은요, 어떤 사람은 나에게 무엇인가 얻어갈 것이 있을 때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이 있고, 내가 힘이 빠지고 약해지고 곤궁해지면 떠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상적으로 실패했다고 하는 사람들 중에 여러 명의 사람들이 실패하고 나니 한 가지는 분명해집니다. 진짜 친구와 가짜 친구가 구별되어집니다. 라는 말을 종종 들어보셨을 겁니다. 돈이 많을 때는 친구가 많았지만 돈이 없고 실패해지니 다 떠나갔습니다. 다 떠나가더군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무엇인가 얻을 것이 있을 때 친해지고 찾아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것과 상관없이 꾸준한 사람이 있죠. 언제나 그 자리에서 묵묵히 있어주지만 항상 반갑게 맞이해주는 사람이 있죠. 오네시보로는 바울에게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에베소에 있을 때도 열심히 에베소 교회를 섬겼고 믿음의 공동체를 섬겼고, 이제 바울이 두 번째 옥에 갇히어 67년, 66년, 67년 이제 이 디모데 후서를 쓰면서 죽을 날을 받아놓고 있을 때에도 그는 부끄러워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 공동체의 리더 중 하나인 바울을 열심히 찾아와 문안합니다. 바울이 감옥에 있으면서 좋지 않은 소식들을 계속 들었습니다. 왜 낙심이 되지 않겠습니까? 어디 교회가 와해됐다는 이야기, 믿음의 형제들이 흩어졌다는 이야기, 믿음으로 누가 죽어갔다는 이야기들만 감옥에 있으면 들려옵니다. 자신이 가서 그들에게 믿음을 북돋아주고 기도해주고 함께 찬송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고 싶지만 그러지 못합니다. 자신은 갇혀있죠. 오직 기도하고 믿는 바 하나님의 역사뿐입니다. 바울도 사람인지라 두려워하고 걱정이 되고 찬송하고 기도할 때는 확신에 있다가 그렇지 않으면 또 자신의 마음이 가라앉는 것은 바울의 본심일 것입니다. 바울은 오네시보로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죠. 부겔로라는 뜻은요, 망명자라는 뜻입니다. 망명자가 무슨 말입니까? 이 나라에 있다가 저 나라로 망명한 사람. 참 이름이 대단하죠. 하나님의 나라에 속해 있다가 세상으로 간 부겔로, 그의 이름의 뜻이 망명자입니다. 놀랍게도. 오네시보로의 뜻은 리프레시라는 뜻입니다. 새롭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가라앉아 있는 바울의 마음을 이 오네시보로의 찾아옴의 면회 위로를 통해서 마음이 새롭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새롭게 되었다. 15절 말씀에 보시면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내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헤모게네도 있느니라. 16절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격려해주고 라는 이 16절의 말씀은 아네푸크센이라는 뜻입니다. 새롭게 하다라는 말입니다. 뒤집어 엎다라는 뜻입니다.
가라앉아 있는 바울의 마음을 오네시보로의 방문과 위로를 통해 새롭게 되어 다시 소망을 품고 희망을 품고, 그래, 하나님께서 믿음의 공동체를 지켜주시지, 하나님께서 당신의 공동체를 책임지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붙들고 이 믿음을 지켜가게 하실 것이다 라는 마음으로 새롭게 주는 것이 오네시보로의 격려였다라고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에 우리의 마음이 가라앉을 수 있습니다. 앞에 놓인 무엇인가를 보면서 내 능력 밖이라고 생각하고 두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송할 때는 믿음으로 다 될 수 있을 것 같지만 뒤돌아서면 마음이 다시 가라앉을 때도 있습니다. 현실이 녹록치 않기 때문이죠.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시는 오네시보로가 있고 또한 나 또한 다른 누구에겐가 하나님이 보내시는 오네시보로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가 서로에게 오네시보로가 될 수 있고 되어야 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남겨두신 믿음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감옥에서 오네시보로의 격려로 새롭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본문을 잘 읽어보셔야 합니다. 17절에 보시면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다라고 말합니다. 부끄러워하지 아니했을 뿐만 아니라 바울을 찾아가기를 부지런히 했다고 합니다. 거의 매일, 거의 날마다 찾아와서 자기를 격려해 준 것이죠. 오네시보로가 어떤 사람인지는 자세히 설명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에게 있어서 너무도 귀하고 복된 사람인 것은 분명합니다. 왜 그러냐면 바울은 다른 편지에서 디모데에게 오네시보로의 가정에 너는 꼭 가서 너의 얼굴을 보고 문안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기억에 남는 사람들, 하나님의 위로자, 우리가 서로 서로에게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 성도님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어야 합니다. 그들의 마음을 다시 북돋아주고 신앙 아래 믿음 아래 다시 일으켜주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그를 위해 축복하며 기도하기를 망설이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디모데후서에 이름이 기록된다는 것은 큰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곳에 디모데의 이름이 너무도 자랑스럽게 올라가 있고 오네시보로의 이름도 너무도 자랑스럽게 올라가 있습니다. 올라가 있지만 또한 부끄러운 두 사람이 있으니 부겔로와 허모게네입니다. 함께 배우고 함께 은혜를 받고 함께 에베소에서 3년 동안 바울에게 열심히 배웠지만 그들은 두려움과 무서움으로 떠나갑니다. 부겔로의 이름처럼 하나님의 나라에서 세상의 나라로 망명해버립니다. 안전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죠. 더 큰 것을 놓쳤고 하나님의 나라의 은혜와 영광을 놓쳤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이 마지막 때에 어렵고 힘들다고 하는 때에 우리의 이름이 정확히 기록될 것입니다. 그러면 디모데처럼 바울처럼 오네시보로처럼 기록돼야 하지 않겠습니까? 부겔로와 허모게네처럼 이 공개적으로 망명했다, 떠났다, 배신했다 라고 기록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교회로 불러주셨고 직분을 받았고 성도라 불리우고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의 이름들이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부끄럽지 않은 이름이 되어야 하죠. 우리는 누군가에게 오네시보로와 같은 위로자가 되어야 합니다. 또 내가 분명히 하나님이 보내시는 오네시보로가 내 주변에 있다는 것을 또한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들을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힘들고 어렵고 고난과 핍박의 순간에 이렇게 지키시고 이 놀라운 깨달음을 주시고 위로자를 보내주셔서 그로 다시 일어서게 하십니다. 그 은혜가 우리의 삶에 일어나야 하고 우리는 또 다른 그 누군가에게 이러한 삶을 베풀며 나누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바라고 원하기는 저와 여러분들의 이름이, 우리 성도님들의 이름이 이 디모데처럼 오네시보로처럼 바울처럼 당당하게 걸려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끄럽지 않은 이름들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 은혜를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